네, 안녕하세요. 오디오 평론가 꾸난입니다. 지난번에는 중고역의 어떤 밸런스, 그리고 중고역의 그 표현력, 질감 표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. 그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좀 더 이렇게 포커스를 고역 쪽으로 좀 잡아서 고역의 표현력, 그리고 고역으로 인한 어떤 그 생생한 그 공간감, 이런 부분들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곡을 좀 두 곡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고역은 주파수 대역으로 알아보면 1kHz에서 한 10kHz 정도에 위치하고요. 그 이상 대역 10kHz에서 20kHz 이 정도까지를 초고역이라고 합니다. 이 대역을 가장 많이 좀 소화하는 그런 악기로 좀 치환해 보면 일단 피아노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플룻, 그 다음에 피콜로, 오보에, 하프 이런 악기들도 있고요. 리듬 악기 중에서는 이제 드럼에서 하이햇 있죠. 하이햇 심벌, 이런 악기들을 주로 들어보면 이 고역 표현력이 어떤지 좀 알 수 있는 그런 대역입니다. 네, 오디오에서는 이 대역을 제대로 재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나 소재가 이제 동원되는데요. 대표적으로 스피커 같은 경우는 베릴륨이나 다이아몬드나 이런 그 소재를 트위터에 적용하기도 하죠. 그래서 오늘은 이 고역을 얼마나 잘 재생하는지 자기 시스템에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곡 두 곡을 준비해 봤습니다. 첫 번째로는 피아노 트리오 재즈를 준비했어요. 일본의 Tsuyoshi Yamamoto Trio가 발매한 앨범인데요. 1974년에 발매한 앨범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상당히 오래된 그 녹음이긴 하지만 지금 들어도 그 녹음 현장에 아주 생생한 그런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데요. 이 LP의 뒷면을 보면 그 당시에 녹음할 당시에 악기의 위치나 그 녹음 장비들의 위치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그려놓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앨범 중에서 그 타이틀곡이죠. Misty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잘 들으셨나요? 보시다시피 이 LP는 일본에서 이제 발매된 LP고요. Three Blind Mice라는 레이블에서 발매됐습니다. 당시에 이 Three Blind Mice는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었는데, 일단 연주도 연주지만 사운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 이 당시에 녹음 엔지니어는 1970년대 일본의 루디 반 겔더다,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출중한 그 녹음 실력을 자랑했고요. 이번에 제가 갖고 나온 앨범은 나중에 이제 재발매된 건데 45rpm으로 제작된 LP예요. 45rpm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고역 쪽 이런 정보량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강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음질적으로 상당히 훌륭하고요. 이 앨범은 1974년에 발매된 다음에 일본의 아주 대표적인 재즈 잡지 있죠. 스윙 저널에서 그 Best Engineered 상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LP로 가지고 나왔는데 실제로 이 앨범은 뭐 여러 가지 포맷으로 많이 발매가 됐어요. 예전에 XRCD로 발매가 된 적도 있고, 그리고 FAM이라는 레이블에서 뭐 SACD로 나온 적도 있고요. 그리고 임팩스라는 데서 골드 CD로 또 발매된 적도 있고, 워낙 이제 사운드가 훌륭하다 보니까 audiophile들에서 많이 회자가 되고 많이 그 애청곡으로 들려지다 보니까 다양한 포맷으로 발매가 됐는데, 저는 좀 LP를 한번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네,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 Jazz at the Pawnshop이라는 앨범입니다. 색소폰 주자 Arne Domnérus가 주축이 돼서 총 5명의 멤버가 함께 연주한 앨범인데요. 이 앨범이 볼륨 1, 볼륨 2까지 나왔죠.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오리지널 볼륨 1 앨범이고요. 이 앨범은 스웨덴에서 나온 앨범이에요. 스웨덴의 스톡홀름이라는 곳에서 앨범 제목처럼 폰샵이라는 라이브 클럽에서 녹음했습니다. 이 폰샵이라는 곳은 라이브 클럽이면서 일종의 펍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 녹음을 들어보면 라이브 녹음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주변의 어떤 소음이라든가 그리고 관중들이 이제 맥주잔을 부딪히면서 이렇게 담소를 나누는 이런 것들까지 세세하게 녹음되어 있습니다. 이 당시에 녹음 자체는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리허설을 전혀 안 하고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녹음을 했습니다. 마이크도 여러 가지 쓰지 않고 단 몇 개의 마이크만 써가지고 거의 현장의 분위기를 그대로 순수하게 담아낸 그런 앨범이에요. 이 앨범에서 오늘은 High Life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네, 이 앨범은 이 클럽의 이름이 폰샵이죠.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당포 재즈다 뭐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했는데, 이 앨범은 뭐 audiophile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끌었던 앨범이에요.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CD나 뭐 XRCD나 뭐 SACD 굉장히 다양한 그런 포맷으로 출시가 됐었고요. 그 다음에 몇 년 전에는 2XHD라는 그런 레이블에서 DSD 음원으로도 발매가 됐는데 그것도 음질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 들려드린 거는 LP로 가지고 나왔고요. 이게 상당히 여러 번 또 LP로 재발매됐는데 이거는 오리지널도 뭐 확실히 좋지만 재발매 LP도 상당히 들을 만한 음질을 들려줍니다. 네, 오늘은 Tsuyoshi Yamamoto Trio의 Misty라는 곡과 그 다음에 그 Arne Domnérus의 전당포 재즈, Jazz at the Pawnshop 중에서 High Life 이렇게 두 곡 들어봤는데요.
고역에 좀 초점을 맞춰서 들어보면 상당히 재밌을 거예요. Tsuyoshi Yamamoto Trio의 피아노 재생음, 고역을 거의 정말 아주 세게 아주 또랑또랑하게 때리는 그런 재생음이 얼마나 스피커에 잘 재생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두 번째로 Arne Domnérus, 이 앨범은 시종일관 계속 트위터 쪽을 두드리는 그런 타악기들, 그런 소리, 심벌 소리, 이런 것들을 주목해서 들어보시면 자신의 오디오 시스템이 고역 쪽을 얼마나 잘 재생하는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우리가 대부분 스피커, 홈 오디오에서 듣는 재생음이라는 거는 사실 원래 현장에서 우리가 듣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녹음 엔지니어 그리고 마스터링 엔지니어들의 어떤 입김, 그들만의 어떤 취향, 이런 것들이 추가되어서 이게 녹음되고 그 이후에 또 다양한 포맷으로 발매되기 때문인데요. 사실 그런 면에서 오디오를 구성할 때 자신의 또 취향으로 좀 더 튜닝해서 들어보는 그런 것도 하나의 좀 즐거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고역에 대해서, 그리고 고역을 제대로 테스트 해볼 수 있을 만한 음악 두 곡을 들려드렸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디오 평론가 코난이었습니다.